네, 안녕하십니까. 장마 전에 이제 크게 여러분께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서 네, 들어왔습니다. 자, 어, 여기도 어, 포천입니다. 비가 며칠 왔어요. 흐리고, 네, 한 이틀 반, 삼 일 동안 해가 없었습니다. 그러면서 에, 한날 비가 많이 오면서 벌이 안 돌아가지고 저희가 수정을 에, 손으로 했어요. 이 인공수정을 했는데도 이렇게 잘 안 된 게 나오고, 예, 또, 어, 그게 옆나무입니다. 옆에 나무고 제가 이 나무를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밑에 못 따먹게 생겼죠. 예, 꽃이 이 상태에서 나무 열매가 이렇게 적으면은 얘는 이제 버릴 거예요. 얘 두 번째, 얘도 마찬가지. 네, 그죠? 세 번째도 그래요. 자, 사이즈는 첫째, 둘째, 셋째 가면서 크지만 더 크지 않죠. 그 다음에 이제 넷째. 이 현상이 왜 일어나면은 여러분 요즘 이제 앞으로 며칠 동안 비 오고 장마지면서 너무 이런 거 나오면은 어, 너무 어, 속상해 하지 마세요. 예, 어차피 우리가 열매를 따는 것도 자연적인 현상이고 이런 것도 자연적인 현상입니다. 단 이런 것이 좀 덜 나오게 하려면은 예, 이제 뭐 미리 관주로 엽면 시비로 칼슘제나 영양제를 이제 좀 듬뿍 줘야죠. 그래도 날씨가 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제 어, 오늘이 금요일이에요. 내일부터 며칠 동안 일주일, 여기는 일주일 정도 이상 해가 없고 비가 잡히고 비가 구름이 잡혔어요. 그러면 나무 이제는 이 밭에서 진짜 아, 중간에 또 영상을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지만 크지도 않고 할 게 없어요. 밭에서 삼 일, 사 일만 비가 오고 오잖아요. 밭에 할 게 없습니다. 나무도 안 큽니다. 이 줄 내릴 일도 없고, 호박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, 평소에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. 물론 가격은 오르겠지만 지금처럼 해 있어서 이 가격이 낫지, 저 비 오고 가격 올라야 개수 안 나온 것이 더 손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 농가도 비가 오고 그러면은 방법이 없어요. 여러 영양제를 주고 방법을 쓰지만 이렇게, 예, 떨어집니다. 이렇게, 예, 이런 게 분명히 생겨요. 떨어져요. 또 위에 거 좀 좋아지고 해가 나니까 좀 좋아지고, 예, 그러고 있어요. 저 밑에 보시면은 얘들도 마찬가지죠. 네.
꽃, 호박이 클 녀석이면은 이 상태에서 커요. 꽃이 떨어지기 전에, 꽃이 달려있을 때 커요. 근데 꽃이 떨어질 저게 다 썩어서 떨어질 동안 안 크잖아요. 쟤는 절대 안 큽니다. 쟤는 잘라 버리셔야 돼요. 놔둬야 영양제, 영양분만 빨아먹고 의미가 없어요. 지금 우리 농가도 바닥이 지금 이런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. 이렇게 떨어지죠. 예. 텃밭 가꾸시는 분들은 아마 더 할 겁니다. 그리고 장마가 지나고 다 썩어서 또 안 나와서, 예, 그럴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 배수만, 배수만 잘 관리해 주시고, 장마 끝나고 비 저기 저기 흰가루 꼭 노균병, 네, 소독 한번 해주시고, 그러면은 어, 해가 나고 한 삼, 사 일 있으면은 정상적인 이런 열매가 나올 겁니다. 장마 비가 와도 이런 거 꼭 나오니까, 네, 감안하세요. 네, 나무가 잘못된 거 아니고, 하지만 배수만 잘, 어, 저기 관리해 주시면은 나무가 다시 살아서 정상으로 돌아와서 장마 끝나면은 잘 따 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꼭 저기 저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 명심하시고, 네, 앞전에 정상적인 날씨에는 영양분이 부족하면 하나 나오고 그 위에 것이 괜찮으면 괜찮다고 그랬어요. 근데 이렇게 비가 오고 해가 없으면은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. 네, 꼭 염두에 주시고 이번 장마 배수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.